어, 아랫부분이 어, 밑면의 반지름인 원기둥 모양인 병에 그림 일과 같이 물이 들어있다. 이렇게 어, 병을 그림 이와 같이 어, 거꾸로 세워서 수면과 밑면이 평행하도록 하였더니 물이 없는 부분의 높이가 십 센티미터가 되었다. 어, 이 병의 부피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병의 부피는 물이, 물의 부피와 그 다음 여기 빈 공간, 이 공간의 부피와 물의 부피를 더하면 되겠다. 그러면 물의 부피는 그림 일에서 구할 수가 있고, 여기에서 물의 부피를 구해보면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면 되기 때문에 여기는 사, 사, 십육 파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 십이, 이게 물의 부피고, 그 다음에 빈 공간의 부피는 마찬가지로 여기도 반지름이 사니까 사, 사, 십육 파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 여기가 십이 될 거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십육, 십육이 열두 개, 그 다음에 열 개 있습니다. 그러면 십육 파이 곱하기 이십이 해버리면 된다. 분배 법칙. 그러면 여기는, 어, 삼십이, 그 다음에 삼십이, 삼백오십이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삼백오십이 파이, 부피니까 세제곱 센티미터.